웹젠 뮤입니다. 예, 워낙 뭐 유명한 게임이니까 말이 필요 없죠. 뮤. 예쁘네요. 엘프는. 네, 큰 거 온다. 뮤. 이미 왔고 일주일 정도 됐어요. 어휴, 소리가 크네요. 서버는 네, 서버가 뭐 이렇게 많니? 신규 서버 아틀라스 팔로 갑니다. 흑기사. 공격력과 방어를 겸비한 근거리.
모두를 베어버릴 나의 검도, 나의
나의 마법은 영원함 그 자체입니다.
흑마법사. 요정.
나의 화살을 책임질 수 있겠어요?
아, 근데 요정 왜 이렇게 못생겼지?
나의 마법은 영원함.
흑마법사로 합시다.
나의 마법은 영원함 그 자체입니다.
음, 이렇게 보니까 예쁘네. 랜덤 같은 거 안 되나? 쇼컷으로 갑시다. 커스터마이징 기능이 아주 충실하게 잘 돼 있는데 뭐 그렇게 뭐 열심히 커스터마이징 하고 싶진 않아요. 그냥 만듭시다. 어? 나 아이디 이름 안 정했던 것 같은데 상관없나?
<laughs> 뭐 이벤트 진행 중이에요. 새가 날아왔어요. 싸웁니다. 렉이 조금 있네요. 왜 영상에서 옛날 느낌이 나는 거지? 이쁜 마법사 아가씨, 예, 제가 깨어났습니다. 이 사람은 뭔데 이렇게 날개를 매달고.
이동 패드를 이용하여 이동해보세요.
리아먼,
드디어 일어났군요. <laughs> 그나저나 최근 악마의 권 퀘스트를 터치하여 용사님의 모험을 시작해보세요.
클레이아.
당신이죠? 모험가 협회에서 온. <laughs> 너무 긴장하실 필요 없어요. 저는 제국군의 연락관인 클레이아입니다.
몬스터 침공으로부터 뮤 대륙은 위기에 처했습니다. 영웅들 힘을 모아주세요. 이건 내 사인이 아닌데.
와, 훌륭한 이름인걸요? 서류는 제 안내는 이제 끝이에요.
저, 저, 저기 클레이아 부대장. 아, <laughs> 제발 내 해명을 들어줘.
아무튼 냉정하다니까.
대장님! 어, 이런 한스님. 아니, 여긴 로렌시아 내 왕성이에요.
한 개, 두 개.
대장장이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장비 세트 이 근처에 나타나는 그 만약 자네가 거미들을 처치하고 온다면 내가 책임지고 자네의 장비를 구해보겠네. 당장은 부족하겠지만 이 갑옷이라도 어서 장착해보게.
뼈갑옷.
정신없었죠? 얼굴 처음부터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항상 조심하도록 해요. 몬스터 처치하는 모습을 보고 싶긴 한데 알다시피 고향에서 기다리는 가족들이 있어서 저도 이만 가야 해요. 대천사의 축복이 함께하길.
네, 안녕하세요.
화이팅!
예, 뮤쓰리 신작이라기보다 지난주에 나온 건데 요즘 신작이 없어서 그냥 뮤 한번 안 해봤길래 해봤는데,
친애하는 용사, 제가 들고 있는 이 환영의 책에 자, 이 물약과 사과를 가져가도록 해요. 그리고 당신에게 생명나무의 축복 버프를 부여해드릴게요.
오, 거미 왜 이렇게 많이 와?
사, 살려주세요! 버즈 드래곤이 사람을 공격하고 있어요!
오, 오, 운석 장난 아닌데.
살려주세요! 버즈 드래곤들이 모두 미쳤나? 아, 분명 주철광석을 캐기 전에 모두 잠자고 있었는데 혹시 버즈 드래곤들을 쫓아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당신 혹시 겁에 주철 광석인 줄 알고 버즈드래곤 저길 봐요! 잠에서 깬 버즈드래곤이 화가 났는지 광석을 전부 부셔버리고 있다고요. 빨리 움직여야 해요. 제발요. 네?
스킬이 좀 많네요, 가지수가. 음. 그냥 노멀한 게임 같아요. 네, 평이 뭐 나쁘진 않았는데 그냥, 그냥 뮤구나.
이 진동!
황금 버지 드래곤. 오, 악령 센데. 황금 버지 드래곤. 시작부터 드래곤을 잡네요. 완전 쪼렙이 드래곤부터 잡고 시작해요.
황금 버즈 드래곤? 그건 고대에 존재하는 생물인데 왜 갑자기 나타났지?
자동 전투.
위, 위험해!
어, 자동 전투 왜 안 돼?
더 이상 제어할 수 없습니다.
아, 레벨 십육 달성 오픈한다고?
어? 무슨 소리지? 저쪽에 누군가 도움을 청하는 것 같아. 저쪽으로 가봐야겠어.
아우, 졸리네. 무빙샷. 뭔가 많이 떨어지, 떨구네. 이거 다 주워야 되는 건가? 아, 자동 로딩 되는구나.
방금 황금 버즈 드래곤의 소리 맞... 아차! 그건 그렇고 방금 이쪽에서 구조해달라는 목소리를 들었는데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 것 같은데 저를...
당신은 자꾸 꺼, 꺼서! 만약 저희가 이곳을 막지 못한다면 시민들이 위험할 겁니다. 죄송하지만 저희를 도와 몬스터들을 몰아내 주십시오.
일부러, 일부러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옛날 게임 느낌이 좀 많이 나요.
드디어 지원군이 왔습니까? 가자, 저쪽으로 가자. 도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경비대 피터, 저를 도와주시겠습니까? 대장님과 경비대원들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로 이 녀석들입니다. 조심하세요. 세상에 이렇게 많다니.
<laughs> 자네였건 우리 제국군에 이런 친구가 들어오게 되다니 정말 영광. 다시 만나서 정말 반가워. 정말 생각지도 못했어.
음. 제린트와 함께 마을로 가긴 하는데,
어? 디아트가 왜 여기까지 왔지? 무슨 일이 있는 건가? 디아트, 무슨 일이야? 혹시 제국...
제린트, 나 한 명으로 된다고? 이봐, 이건 필수적인 그분의 기대가 크다고 했는데. 자, 들어오라고. 조금은 봐주지.
그러게요. 뮤 아이피만 팔고 중국에서 개발한 걸 수도 있어요. 중국 느낌이 많이 나고 옛날 뮤 느낌을 살려고 노력을 살리려고 노력한 것 같긴 한데 썩
좀 하는데.
그냥 평타는 치는 것 같은데 그 이외의 재미를 느끼기는 좀 어렵네요.
<laughs> 야,
벌써 정식 경비대라고. 정식 경...
정말 날 뭘로 보고. 만약 모노키너스의 인정을 못 받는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조금 더 신경 쓰지 않는다고.
그리고 뭔가 너무 졸려요. <laughs> 내가 졸린 건지 게임이 졸린 건지. 계급이 있어요. 신병에서 일병, 하사, 상사, 준위, 소위, 중위, 대위, 소령, 중령, 대령, 대령까지 올라가야 돼요.
<laughs> 빡센데. 네. 별까지는 안 가네요.
아, 제린트 대장님은 못 말린다니.
영까지예요.
그들을 단지 탈 것으로만 생각한다면 앞으로도 탈 것을 타기란 어려울 거예요. 기억하세요. 그들도 우리와 같이 감정과 생각이 있다는 걸요.
탈거 타격 거의 뭐야? 왼쪽 또는 오른쪽 터치한 컨트롤. 게이지를 중앙에 맞게 만들어주세요. 상태는 하트가 가득 차면 성공.
우와, 쉬운 게 아닌데. 앞으로의 행보 지켜보고 응원할게요.
이렇게 빨리 모노케로스. 자, 이제 준비를 마쳤으니 날 따라와. 이제 진짜 경비대의 일을 해보자.
완전 중국 게임은 아닌데 중국 게임의 느낌과 <laughs> 향수가
잘 따라오도록 해.
대장님, 오셨군요.
진하게 몰려오네요.
페로나, 별일 없었지?
제, 죄송합니다. 보고를...
상황이 심각하군. 내가 먼저 앞으로 돌격할 테니 자네는 주변의 하운드들을 처리하게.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을게. 정말 빠르게 하운드를 처리했군. 아, 그나저나 어서 여기로 와봐. 부상당했군.
대장, 매우 위급한 상황입니다. 우리를 습격한 놈들은 암흑 마법을
우린 지금 반드시 따로따로 행동해야 할 것 같아. 나는 고목마을로 갈 테니까 너는 제국군에게 보고하러 가.
멈춰! 여기는 제국군의 초... 안타깝지만 우리는 명령을 따라야 해.
잠시 멈춰주십시오. 당신은 누구십니까? 어떻게 그나저나 당신도 대장님을 쫓아가려면 이 앞에 자이언트들부터 처치하고 가셔야 할 것 같군요. 대장님께서 돌격하신 후 더 많은 자이언트들이 진을 치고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만 합시다. 예. <laughs> 더 이상 오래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좀 졸리네요. 그리고 어떤 게임인지는 알 것 같아요. 뮤 이미지를 쓴 중국 게임인데 중국 느낌이 좀 많이 난다.
자이언트들을 뚫고 오느라 고생 많았겠어. 주의하고 정신...
그리고 <laughs> 어, 가볍게 즐기긴 좋은데, 에, 부먹하기에는 조금 고민이 드는 게임이다. 예, 나쁜 게임은 아니에요. 에, 기본은 한 것 같은데
이 사람들은 모두 마을 사람?
그러네요. 뮤에 사람이 없어요.
놈이 움직인다. 빨리 숨어.
아무리 신섭이라지만 오크랑 싸우네. 언데드구나.
아직도 일어설 수 있다니. 하지만.
다크리치까지만 잡을게요. 모바일 알피지의 한계인 건지 게임 업계의 정체인 건지. 삼월에는 그래도 던파도 나오고 뭔가 좀 이것저것 나올 거긴 해요. 원신이 제일 낫죠?
완성됐다.
어, 다크리치 나왔다.
너희들은 더 이상 가치가 없다.
어느새 삼십구 레벨이네.
클레이야, 이 비열한 악...
갑자기 살리는 거야?
이 다크리치는 마왕의 군단 중 하나야. 세메터리로? 그들을 반드시 구해야 해. 클레이아를 위해서라도. 가자.
대장, 대장님이다.
마을 사람들은
게다가 그들이 세메
용사여, 그곳에 악마의 힘이 발산되는 것이 확인되는구나.
피통이 있긴 있는데 크게 의미가 없어요. 초반이라 그런 걸 수도 있고 내 스탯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해골 전사가 너무 많... 이 소리는 뭐지?
회복 아이템 준비하라고? 이환? 있, 있긴 있네요. 체력이. 엄청 비싸겠죠 얘네들은?
비싼 애들이 어디지? 뭐야? 갑자기 장르가 달라졌어. 어, 갑자기 장르가 달라졌어.
군주님께서 음, 누구도 군주님의 부활을 막을 수 없다.
그만둔다 하더니, 예, 결국 던전까지 왔네요. 데스킹.
먼지, 먼지로 돌아가라.
자, 여기까지 합시다. 뭐 크게 기대하지 않았지만 뮤쓰리, 예, 트라만 못한 것 같아요. 그냥 중국 게임에 뮤 아이피만 더 붙인 느낌이에요. 그렇다고 뭐 딱히 재밌지도 않고. 자, 뮤쓰리였습니다.